마가복음 4장 11절. καὶ ἔλεγεν αὐτοῖς ὑμῖν τὸ μυστήριον δέδοται τῆς βασιλείας τοῦ Θεοῦ, ἐκείνοις δὲ τοῖς ἔξω ἐν παραβολαῖς τὰ πάντα γίνεται. 그리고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은 주어졌다. 그러나 바깥에 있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비유 안에서 된다. 먼저 ἔλεγεν은 미완료 형태 레고입니다. 예수님께서 과거에 계속적으로 말씀을 하셨다. 그래서 계속 과거에 하려면 어떤 시작하는 시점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을 시작하셨다. 그들에게, 여기에서의 그들에게는 12 제자와 그리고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περὶ αὐτῶν, 앞에서 무리들과는 대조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너희들에게는 어떻게 되었냐면 δέδοται가 동사입니다. δίδωμι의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주어졌다, has been given, 주어졌는데 현재 주어진 상태이다. 그래서 이러한 수동형을 신학적으로 divine passive라고 합니다. 내가 능동적으로 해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주셔야만 되기 때문에 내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노력을 안 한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노력한다고 해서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divine passive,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다. 그런데 그것이 μυστήριον은 mystery, 그리고 secret, 비밀입니다. 이 μυστήριον이라는 단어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 다니엘서 2장 18절 19절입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의 꿈을 알게 되는 그 장면인데, 다른 사람이 꾼 꿈을 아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 이것을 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미스테리고 비밀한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쓰였던 단어가 70인역에서는 μυστήριον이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아람어 번역으로부터 어떤 비밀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이 주어졌다. 너희들에게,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들에게. 그러나 저들에게는, 바깥에 있는 저들에게는 모든 것이 된다. 비유 안에서 된다. 즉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자연스럽게 모든 것이 비유로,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비유로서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